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하 5월 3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허락되신다면 사도신경도 하시고 찬양도 마음껏 하시고 주동하는 길 준비해 놓으셨다가요, 찬양을 마치고 그리고 주동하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 교회, 본인이 섬기는 교회 새벽기도 가실 수 있는 분들은 꼭 가십시오. 마음을 다해서 또 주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또 노력을 들여서 또 새벽기도 가시고요. 그때 받은 말씀 가지고 주동화처럼 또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히 말씀을 듣고 실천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삶에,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에 적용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요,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자, 이 시간은 <clears throat> 다른 기도 제목들은 좀 뒤로 밀어놓으시고 온전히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성령님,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간절히 하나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시간 또 묵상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1장 22절에서 24절입니다. 네, 조금 더 쉬운 번역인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주께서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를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모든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주께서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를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이다. 임마누엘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을 조금 요약해보면요. 주의 천사가 현몽하여서 마리아의 복중에 있는 아기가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이다, 구원자이다, 임마누엘 주님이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네, 하나님 말씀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뜻을 묵상해 봐야겠는데요. 당시 풍습에는 약혼에서 정혼까지, 그러니까 결혼할 때까지요, 성관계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임신 소식은 요셉에게 정말 그야말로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당연히 파혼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용히 관계를 정리하는 거 보니 요셉의 성품이 얼마나 또 귀한지, 그리고 다른 그 마리아를 어떻게 보면 배려하는 거잖아요. 이혼 사유가 마리아에게 전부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는 크게 이걸 막 크게 떠든다고 해서 좀 흠이 될 수는 있겠지만 큰 자기에게 이렇게 해가 되거나 그런 것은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조용히 정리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참 그것만 봐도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어쨌거나 그 마리아를 데리고 온다? 본인이 또 부담스러운 거잖아요. 사람들이 얼마나 또 수근수근 할까요? 그래서 이제 관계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다, 임마누엘 하실 주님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 주의 사자를 통해서 아, 이것이 하나님 뜻이구나.
내가 인류를 구원할 <clears throat> 예수를 내가 만나게 되겠구나. 그래서 마리아를 내가 또 데려와야겠구나. 그렇게 요셉은 말씀에 반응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요셉의 상황처럼요, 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뜻, 그것이 상충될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이게 막 하나님 뜻대로 좀 살고 싶은데 내 뜻이 막 먼저 우선할 때가 있어요. 요셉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의 이익, 자기의 명예, 이것을 생각했다면 마리아를 데리고 올 수 없겠죠. 하나님 뜻은 알겠어요. 그런데요, 제가 욕도 먹어야 되고요, 또 그것으로 인해서 너무 힘든 삶을 보내야 하는데 하나님 다른 사람 좀 알아보십시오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 말씀을 깨달았을 때 자신의 처지, 자신의 이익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먼저 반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동참해가는 자들, 하나님의 귀한 복을 누리는 자들은 이렇게 말씀에 반응하는 자들입니다. 말씀에 반응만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까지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 이익과 하나님의 뜻 상충할 때가 있습니다. 예배를 오는 것만 봐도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하루 일과를 다 끝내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오기로 결단을 했다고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그런데 너무 힘들고 너무 피곤하면 하나님께 나오기보다는 하나님, 제 상황이 오늘 너무 힘들었습니다. 지금 너무 피곤합니다. 아시지요? 그리고 나의 육신의 이익을 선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나와야 되는데 어찌 보면 몸이 편하게 됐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모든 것들이 다 해제가 되고 마음껏 또 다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지금 이 시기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교회들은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너무 편해진 내 육신을 따라 이익을 따라서 하나님께 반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든 이런 일 하나인데요. 이뿐 아니라 얼마나 많은 예화들이 많은지 몰라요. 그죠? 우리 삶에서 오늘 하루 주님께 먼저 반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라면 내가 그것을 먼저 순종하겠습니다. 그것을 먼저 따라가겠습니다.
온전히 그렇게 살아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그래서 하나님 역사에 동참하고 하나님께 주시는 귀한 복을 누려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을 적용해 볼 터인데요. 여러분, 말씀에 반응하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면 정말 이 시간이 중요합니다. 듣고 끝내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고 시작하고 또 말씀 보고 또 적용까지 하는 이것을 늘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말씀만 딱 시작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딱 끝내고 그래서 딱 이렇게 정리해서 5분에서 7분 이렇게만 하면 여러분들도 좀 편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신앙은 과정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적용하는 것까지 이렇게 늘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들었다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이렇게 적용해봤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먼저 반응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우선순위여야 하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내 육신의 것이나 내 욕심의 것, 이것이 무엇이 있을까 적어보고, 그리고 그 적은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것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오늘 결단하는 하루가 되려고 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여러분 행할 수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을 하시고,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 이 적용을요 자기 전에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내가 했나 안 했나. 그리고 하지 않았다면 반드시 그것을 하고 넘어가셔야 주님 말씀에 반응하는 우리의 신앙의 삶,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 키워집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참 중요합니다. 제가 1분 정도 시간 드릴 터인데요. 꼭 여러분 실천할 수 있는 것, 행동을 여러분 또 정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 반드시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적용해 봅시다. 아주 사소한 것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요, 행동으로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그렇게 말씀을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적용을 다 못하신 분들은 기도하시면서 또 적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실 때는 늘 기억하십시오. 큰 원부터 기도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공동체, 이웃 위해서, 교회 공동체, 내가 몸담고 있는 회사, 사업체, 이들의 이웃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가정, 그리고 자녀들, 그리고 나 오늘 일정을 위해서, 오늘 말씀의 실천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간절히 기도할 때인데요. 이 시간은 5분이지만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영상 끝이 나겠지만 5분 이상 기도하시고, 영상이 끝이 났다고 일어나지 마시고 꼭 5분 이상 기도하시고, 더 기도하실 수 있는 분들 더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